네. 오늘 여기 이렇게 엄청나게 많은 청소년분들이랑 그 군인분들 오셨는데 저희도 놀랍게도 청소년기였을 때도 있었고요. 또 이렇게 일부는 군인이었던 적도 있었거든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 딱 육군훈련소 28연대, 아 여기에요? 이순신 연대예요? 후배들이네. 네. <laughs> 충성. 네. 이순신 연대, 3교육대, 구중대, 뭐 여기 구중대예요?
아, 삼교육대인가 봐요.
오,
아, 그게 기억이 다 나요?
다 나죠. 얼마 안 되기도 했고 사실 조금 되긴 했는데, 근데 아무튼 구중대 이렇게 나와서 심지어 여기서 이렇게 그 세례 그 뭔지 알죠?
아, 찾아본 거 아니에요, 아까?
교회 행사 딱 저 <laughs> 여기서 했었어요. 여러분들이랑 똑같이 머리 밀고 했었는데 참 추억이 새록새록 나고요. 여기도 육군훈련소 출신이잖아요.
네, 저는 의경 쪽이어서 25연대였던 걸로 기억하는데
아, 25연대는 없는 것 같고
여기 안 계신가 봐요. 딱 봐도 알겠네요.
28연대, 25연대.
예! 25연대!
부러워. 근데 나도 하고 싶어.
아, 여기.
28연대. 장군님은 이순신 장군님이지. 아, 이런 거 아니야?
아, 맞긴 한데, 맞긴 맞죠?
그럼 이런 밝은 분위기 이어서 저희 최근에 나온 싱글 신곡 달빛 아래에서 같이 노래 부르며 춤추는 갈춤 들려드리겠습니다.